이게 뭐야 이거. 잠깐만, 어디로 가냐. 아, 잠깐만. 와 씨. 아! 이게 내려오면서 하나씩 부시는 거야 이렇게. 이러려고 여기로 내려오는 겁니다. 다른 건 아니에요. 이렇게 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모아서 썼잖아요. 모아서 쏘는 거 이거 이렇게 쏠 수도 있어요. 괜찮죠. 일단 떨궈 놓고 이렇게 쏘면 효율은 좀 떨어지는데 이렇게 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어어어. 안돼! 이게 뭐야 이거. 잠깐만, 어디로 가냐. 아, 잠깐만. 와 씨. 아! <laughs> 뭐야 이거. 대박. 아, 여기는 안 좋은 게 터지는 게 있어갖고, 아, 수포가 있어서, 아, 잠깐만.
Reporting to the front.
지도 잘 보면서 다녀야 되고요. 저는 경찰 갑옷이기 때문에 어글이 잘 안 잡힙니다. 저는 로켓 센트리로, 여기서 로켓 센트리가 한 2인분은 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다 잡아.
Calling down a sentry.
잠깐만. 이러면은 애들 쏠 수 있네. 쏠 수 있어. 이렇게 애들이 잡아줄 거예요. 알아서.
Package acquired.
알아서 잡아주죠? 쩔죠?
Dropping package. Package acquired.
이게 레일건입니다.
Dropping package.
아, 저기 잘못 설치하고 벽에 때리고 있어 지금.
I got the terminal.
위험합니다만 그냥 할게요. 이거는 이 정도 애들은 잡아줘.
New mag.
오케이. 아, 제발! 아, 이거, 아, <laughs> 제발! 아, 진짜, 씨. 왜 그래?
Sending in an eagle.
기총소사로 이렇게 전투기지 뿌갤 수 있어요. 그래서 기총소사 갖고 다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Requesting air support.
이걸로 탱크도 잡을 수 있어요. 기총소사가 또 팀 kill을 잘 안 하기도 하면서 일자로 나가니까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Rare sample acquired.
기총소사. 오토마톤전에서 운영하기 되게 좋고, 기총소사는 뭐 어디 가나 좋긴 합니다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Bot fabricator.
지금 이거 제조기 같은 경우도 기총소사로 잠깐만요.
West, 50 meters.
이렇게 던지면
Sending in an eagle.
그다음에 여기가 부셔지죠?
Bot fabricator. West, 50 meters. Yeah! I need them.
잠깐만요. 얘네들도 한 방에, 원래 한 방에 빵!
Reloading!
빵! 이거 뭐야? 잠시만요. 빵! 빵! 엔진 빵!
오, 역시 역시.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 한 마리가 더 있는 것 같아.
역시 레일건.
빵! 아유. 발사해야 엔진. 빵! 네, 이거 약간 숙련돼야 됩니다, 이거.
Last reload.
이런 거 지뢰 조심해야 되고. 안 돼! 재보급 받고 싶다고. 그리고 청수사로 뿅 하면은
Requesting air support. Bot fabricator. Southwest.
대적이.
Close.
그리고 이걸로도 던지면 일단 테르밋은 어디다 박혀도 돼요. 어디 뒤에 박혀도 되고 옆에 박혀도 되고 상관없어요. 타이탄도 더듬이 부수면 잡는다던데. 레일건으로요? 대가리 이게 충전이 R키 꾹 있잖아요. R키 꾹 누르면 안전 해제가 있어요. 안전 해제, 안전이 있거든요. 안전 해제로 이렇게 쏟아보면 이렇게 봐봐요. 여기 올라가는 거, 빨간 거 올라가는 거 보이죠? 요 정도에서 지금 요 정도에서 뭐야?
Calling in a hellbomb.
탄이 없는데 이렇게 올려서 요 정도에서 세 방. 요 정도로 세 방입니다. 타이탄. 근데 이렇게 맞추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안 그러면 이거 레일건 터지면 나도 터지거든요. 알죠?
Hellbomb armed. Clear the area.
잠깐만, 이것도 보여드릴까?
Hellbomb.
거기서 살려주세요. 저 여기서 죽을 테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죽습니다. <laughs> 이렇게 죽어요. 그리고 레일건도 사라집니다. 레일건이 터지기 때문에.
Joining the fray.
잠깐만, 나 여기 위험한데, 여기. 나 봤다, 나 봤다, 나 봤다, 나 봤다!
I need
잠깐만. 와리가리, 와리가리. 갈 뻔했어요. 페트르 스트라이더도 금방 잡아요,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 변신 약점이 이제 엔진 부위가 이제 장갑이 일반 장갑에 그리고 체력이 적어요.
Calling down support weapon.
그래갖고 엔진 하나만 부시면 돼요. 잠깐만. 총 안 가져왔다.
총을 가져와야 되는데 총을 안 가져왔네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헐크는 잠깐만 어딨어? 이럴 때는 로켓 센트리를 여기다 박아주면 애를 잘 잡아줄 거고, 헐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한 방이란 말이에요.
Requesting sentry.
눈 부위가 이렇게. 아이고 옆에 맞았다. 일단
Sending in an eagle.
너무 아파. 이런 식으로 기총소사 잡을 수 있고, 또 앞에도 던져버리면 되겠죠?
Requesting air support.
멀리? 그리고 저거 두 개도 뽀개버릴 수 있겠죠? 저기 앞에 있는 것도. 그리고 한 번 더 되죠? 기총소사.
Bot outpost.
기총소사를 한 번 더 하면 여기는 끝납니다.
Sending in an eagle.
Here comes the cavalry. Backpack inbound.
하나 더 있네? 여기 뒤쪽에 하나 더 있나 봅니다. 얘네 뭐야, 누굴 보고 있는 거야 쟤네는?
Dropping a pin. Southeast, 100 meters.
아, 안 터졌구나.
Requesting air support.
네, 끝났죠? 그리고 약간 엄폐 끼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얘네를, 얘는 어디 가냐 근데?
Bots, south, 50 meters.
너네 어디 가냐?
Cancel that.
괜히 잡을 필요는 없죠? 왔으면 잡아야죠. 너무 높이 떠 있는 거 아니야 쟤네? 왜 이래? 너무 높이 떠 있는데? 좀 내려와봐. 봤어요?
Reloading.
Heavy. Southwest, 50 meters.
아, 안 보였어. 이게 레일건입니다. 아니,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Found something.
레일건이. 야, 이거 먹을 거 많다. 안 터진다. 깜짝이지.
Helldivers never die.
알 갖고 탈출해도 되는 거네. 다 해주셨네.
Reinforcing.
이렇게 모아서 쌀 수도 있고 퓨리파이어로도 잡을 수 있어요. 여기. 네, 퓨리파이어로도 잡히고. 근데 잡기가 레일건보다는 좀 몇 대 더 때려야 되니까. 원래 두 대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세 대였나? 이거 쏴볼게요. 안 맞았죠? 안 맞았죠? 이거 안 맞았... 오케이. 한 방인가? 정확히 모르겠네. 두 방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Requesting air support.
아이씨, 탄속이 좀 느려가지고
Tagging map, north, far.
Not today! Reloading! Last reload!
이렇게 탄 다 썼다.
Objective located. Northeast, tagging map.
이렇게 쏘는 게 레일건.
Tagging location. Never mind.
근데 레일건은 좀 근데 약간 숙달되긴 해야 돼. 레일건은 그래도 꽤 많이 쓴 편이라 이렇게 쓰는 게 솔직히 쉽진 않아.
Requesting orbital.
이 소리도 잘 들어야 되고, 전에 이게 소리가 이게 올라가는 소리 나잖아요. 잘 들어야 돼. 보고 쏜다기보다는 소리로 약간 파악하는 편이기도 해요. 소리로도 파악하고 눈으로도 이제 게이지 올라가는 거 파악하고, 그래야지 안 터지면서 쏠 수 있어.
Requesting air support. Requesting orbital strike.
Sending in an eagle!
Democracy's on its way. Sending in an eagle. Sending in an eagle.
이런 때는 로켓 세트. 여기다 깔아놓으면
Calling down a sentry!
거의 다 잡아준다. 로켓 세트가 다 해줄 거예요.
Requesting advanced weaponry!
헐크도 잡아주고.
Heavy. On my position.
킬 센트리가 한 2인분은 할 겁니다. 쟤, 아, 저걸 잡아야지. 도와줄게 내가. 아이고야, 야.
Heavy. Southwest. Close. Calling in reinforcements. Objective located. East.
오, 이거 엄청 많죠.
Enemy patrol. Dropping a pin. South. 50 meters. Requesting air support.
이렇게 가야지.
Requesting air support.
레일건 대 퀘이사 캐논? 퀘이사 캐논은 생성 저기 뭐냐 효과를 봐야 돼요.
Calling in orbital strike.
퀘이사 캐논은 혹한에서 써야지 좋습니다. 퀘이사 캐논 혹서만 그냥 기본적인 데서 쏘면은 일단 충전 시간이 오래 걸려서,
Sending in an eagle. Dropship.
그리고 저는 퀘이사 캐논을 별로 안 좋아해요. 예전에 처음에 나왔을 때 퀘이사 캐논은 사기였는데 이게 이제 한번 쏘고 이제 충전하는 시간이 5초가 늘어났거든요.
Rare sample acquired.
그래가지고 안 좋아졌어요. 근데 혹한에서는 4초가 줄어요. 그게.
Requesting air support. Calling in extraction.
I've got this one.
Extraction request confirmed. Shuttle inbound. Mission map updated.
Tagging map. Southwest. 50 meters.
Requesting sentry.
Sending down sentry.
Sending in an eagle.
Meet Liberty.
무반동 여기서 엄청 좋죠.
Jetpack inbound.
이거 펠리컨 띄울게요.
Equipment package.
네.
다른 거 뭐 가지러 다니세요.
Tagging location. South. Never mind.
저 꼭대기에 있어서 너무 안전합니다 지금. 저거 가져와야지.
ETA T minus 1 minute.
그냥 살릴게요.
네.
Reinforcing.
샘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분에 남아서 여기서 놀다 갑시다 우리. <laughs> 여기 빨간 것도 다 없애버려야 돼.
Dropping a pin.
이따가 가가지고
South, 100 meters.
30초.
T-minus 30 seconds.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30초, 20초 지나가고 있잖아요.
Heavy, west, 50 meters.
펠리컨을 제가 띄울 거예요. 그러면은 0초 됐을 때 50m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되거든요.
ETA T-minus 20 seconds.
탈출구에서. 근데 여기 가운데 있다가 0초에서 빠져나가면 안 되고 약간 좀 거리 좀 두고 있다가 빠져나가면 됩니다.
ETA T-minus 10 seconds.
Southwest.
점프팩 있으니까 점프 딱 0초에 점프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있다가 빵.
Pelican 1 approaching pickup.
Activating jump pack.
Requesting air support.
이러면 50m가 넘게 바로 빠져나가니까요.
This is Pelican 1, requesting all Helldivers to enter the extraction radius.
그러면 펠리컨이 이렇게 떠가지고 지원 사격을 계속 해준다.
Objective, never mind.
100m 넘게 지금 빠져나와 있는 상태. 그럼 제가 전방 300m까지 지원 사격을 해줍니다.
Rare sample acquired.
그리고 하늘 위에 보면은 함선 있죠. 이 함선이 우리가 모든 스트라타젬이랑 그 다음에 증원 이렇게 불렀을 때 저기서 헬포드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저게 저기 파란색에 걸쳐있다, 예를 들어서.
Dropping a pin. Southwest, 50 meters. Sending in an eagle.
그러면은 증원 부르면은 저기 걸쳐서 떨어지기 때문에 50m 안쪽에서 증원 부르랑 똑같아지니까 그렇게 됐을 때는 펠리컨이 착륙하거든요. 그래서 함선 보고 아, 저기 걸칠 것 같지 않게 이쪽에 던져주면 돼요.
Dropships! Orbital inbound.
이거는 해봐야죠. 일단 뭐 제가 한 얘기로 이해를 하셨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해가 안 되면은 직접 해봐야 됩니다. 오, 좋아.
Package acquired.
샘사이트 좋아. 해줘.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면 여기 죽었죠. 그럼 함선 보고 아, 이쪽에 살려야겠구나 이렇게 하고
Dropping package. Calling in real package acquired.
이렇게 살려주면 돼요. 그러면 전혀 문제 없이 펠리컨은 계속 떠 있고
Reinforcement budget running low.
이거는 여기다 놓고 일단 여기다 놓고 다닐게요.
Dropping package.
여기다 다시 와야지. 저거 먹고 와야지. 또 항상 살펴보면서 빨간색 위치 보고. 오, 봐봐요. 쏴주는 거 보여요? 펠리컨이 저기서 여기까지 쏴준 거예요. 땅이죠. 쩔죠.
오!
Last reload!
깜짝이야.
Requesting orbital strike.
To the sky! Dropships!
여기 탐지탑 때문에 저 탐지탑 있어갖고 계속 걸리는 거예요. 탐지탑 저거 500으로 깨야 되는데 원래. 500이 없기 때문에 일단 탈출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이제 이럴 때도 이제 모여가지고 탈출하면 돼. 우리 눈꽃님만 이제, 아, 눈꽃님 저기 계시고 생생심님 이제 쑥쑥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Package acquired.
들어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어요.
Tagging map.
가시죠, 눈꽃님.
100 meters.
고고싱.
To the sky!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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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우, 이거 좀 맛있겠다 왔다.
Dropping a pin. South, 100 meters.
네, 가시죠.
High value sample collect. Spot. Southeast.
<gasps> 난리 났다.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주사바늘 꽂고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자.
Countdown initiated.
빽.
Stand by for takeoff. Extraction complete. Pelican 1 beginning ascent.
아, 공방에서는 못 쓰죠, 이거는. 공방에서는 쓸 수 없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죠. 오토마톤이 제일 재밌어.